음, 음, 너무 맛있어. 음. 음. 아, 여러분, 쥐포도 단백질이에요. 달콤한 꿀과 촉촉한 어포의 환상조합이라고 적혀있네요. 이런 쥐포 종류와 오다리 종류를 굉장히 즐겨 먹습니다. 예전에 방송 끝나고 나서도 제가 살았던 그 도화동에 일 층에 가면은 지에스 이십오 시 편의점이 있었어요. 거기 항상 이게 팔았거든요. 또 저는 십오 퍼센트 할인, 또 통신사 할인 받아가지고 십오 퍼센트 할인 받으면 되게 싸잖아요. 그래서 음, 진짜 많이 사 먹었어요. 오징어 다리는 솔직히 얘가 맛있어요. 정화, 굿다리. 그리고 이건 뭐 쥐포라고 하기에는 조금 명태뼈에 가깝긴 한데 성분은 제가 잘 모르지만 음, 맛있어요. 이런 달고 짠 음식 음, 아, 맛있다. 닭가슴살 빼고는 육식을 거의 안 해요. 대신에 꿀어포하고 오징어 다리 같은 것들을 고기 뜯어 먹듯이 먹는답니다. 아, 너무 맛있다. 음! 음. 이걸 먹을 때 제가 지금 먹는 게 바로 음. 음. 너무 맛있어. 음. 음. 아, 여러분, 쥐포도 단백질이에요.
이 생선이 갖고 있는 단백질 특유의 그 쫄깃쫄깃한 식감과 맛이 너무 좋아요.